지금 이 시간 한국의 중앙국립박물관에서는 우리들의 이순신이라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광복 80주년 기념과 이순신 장군 탄생 450년을 맞이하여 그동안 쉽게 볼 수 없었던 난중일기 원본과 전쟁에서 사용되었던 무기들, 그리고 최근 돌아와 완전체를 선보이는 정회기공도병 두 점도 전시됩니다. 이 특별전을 맞아 눈감고 쓴 필사TV가 이번 전시회를 통해 조금 덜 부각되었던 이순신 장군의 인간적 고뇌와 전시회의 의의를 살펴봤습니다. 전장을 지휘했던 병약한 장군, 인간 이순신의 고뇌. 이순신 장군은 나라의 운명이 걸린 전쟁터에서 23전 23승이라는 기적 같은 승리를 이끌어낸 위대한 지휘관이셨지만 그 이면에는 지독한 병고와 스트레스에 시달려야 했던 나약한 인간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강건한 무장의 이미지와는 달리 장군은 끊임없는 격무와 압박감, 그리고 옥고의 후유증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매우 지쳐 있었습니다. 난중일기에는 이러한 장군의 고통이 솔직하게 기록되어 있어 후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1. 위장병과 토사곽란, 일상적인 고통의 그림자. 장군의 건강을 가장 괴롭혔던 것 중 하나는 바로 위장계통의 문제였습니다. 명량대첩과 같은 전설적인 승리를 코앞에 둔 시점에도 장군은 극심한 위장병으로 인해 몸을 가누지 못하셨습니다. 명량대첩이 있기 불과 5일 전인 1597년 8월 11일 장군은 새벽 2시경부터 토하기를 10여 차례 하고 밤새도록 앓았다는 기록을 남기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복통이 아니라 심한 구토와 설사를 동반하는 토사곽란 증세로 전쟁이라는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과 열악한 식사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난중일기 곳곳에서는 이러한 장군의 고통스러운 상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잦은 복통으로 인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시거나 고열과 몸살에 시달리시는 모습은 물론 심지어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육체적인 고통으로 발현된 신경성 위장염과 자율신경조절증까지 앓으셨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은 중요한 전략을 구상하고 수많은 병사를 지휘해야 하는 상황에서 장군을 더욱 힘들게 했을 것입니다. 2. 수면장애와 불면증, 쉬지 못하는 고독한 영혼. 국가의 명운이 걸린 전쟁의 총지휘관으로서 이순신 장군은 정신적인 고통도 극심하셨습니다. 난중일기에는 장군께서 수면 장애와 불면증에 시달리셨다는 기록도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깊은 고뇌에 빠져 나라의 앞날과 전투 계획을 생각하셨을 장군의 모습은 단순한 육체적 피로를 넘어선 정신적인 소진 상태를 짐작하게 합니다. 편히 잠들지 못하는 고독한 밤들은 장군을 더욱 병들게 하는 원인이었을 것입니다. 3. 다한증과 총상 및 고문의 후유증. 난중일기에는 장군의 건강 상태를 짐작할 수 있는 식은땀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이는 심한 스트레스나 과로로 인한 다한증 증상이었을 수 있으며 장군 몸이 항상 긴장 상태에 놓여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쟁 중에 입으셨던 총상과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며 겪으셨던 고문 역시 장군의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이러한 육체적인 상처는 장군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후유증으로 남아 전쟁의 참혹함과 개인의 희생을 뼈저리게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4. 술로 달랜 고통, 인간적인 고뇌의 단면. 극한의 스트레스와 고통 속에서 이순신 장군은 종종 술로 시름을 달래셨습니다. 1596년에는 우수사와 함께 아침부터 저녁까지 술을 마시다가 잔뜩 취해 쓰러져 잠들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장군께서 짊어진 책임감의 무게가 얼마나 엄청났는지, 그리고 그 고통을 어떻게든 견뎌내려 하셨는지 보여주는 인간적인 단면입니다. 술은 잠시나마 현실의 고통과 중압감을 잊게 해주는 도피처였을 것입니다. 신화를 넘어선 인간 이순신의 위대함. 우리가 이순신 장군을 위대한 성웅으로 기억하는 것은 단지 그의 23전 23승이라는 기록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처럼 몸과 마음이 지치고 병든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나라를 위해 싸우셨다는 점, 죽음의 공포와 주변의 견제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소임을 다하셨다는 점이 바로 장군을 진정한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병약한 육신과 고독한 마음을 지닌 한 인간으로서 온갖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며 역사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에 조선을 구하셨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를 통해 우리는 장군에게서 더욱 큰 공감과 존경심을 느끼게 됩니다. 난중일기는 이순신 장군께서 단순히 신화 속 영웅이 아닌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위대했던 인물임을 증명하는 소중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독한 리더의 눈물백 의종군과 어머니의 임종. 이순신 장군은 나라를 구하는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보다 오히려 조정 내부의 무고와 시기, 질투로 인해 더 큰 정신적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조선 수군이 승승장구하며 국가의 희망으로 떠오를수록 장군에 대한 시기와 견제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는 결국 장군의 첫 번째 파직과 함께 시작된 백의종군이라는 통한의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1. 몰락한 수군을 마주한 고뇌인간적인 절망의 순간. 장군은 1597년 정유년 정유재란이 발발하자 다시 전장으로 불려나갔지만 파직된 자신을 대신하여 삼도수 군통제사에 올랐던 원균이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을 거의 전멸시키는 대패를 당한 후였습니다. 백의종군으로 이천에서 도원수 권율에게 나아가던 장군은 파천 도중 도원수에게 보고서를 써올린 날 8월 3일에 이런 기록을 남깁니다. 칠천량에서 원균의 전투에 나가 배들을 모조리 잃었다고 하니 통곡 소리가 하늘에 닿는구나. 하늘이 망하게 하는 것인가, 사람이 망하게 하는 것인가. 이 기록에서 장군의 참담한 심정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자신의 피땀 어린 노력으로 키워낸 조선 수군이 허망하게 무너져 내린 소식은 장군에게 단순한 패전을 넘어선 뼈아픈 상실감이었을 것입니다. 이후 장군은 몰락한 수군을 재건하기 위해 남해안을 돌며 흩어진 병사들과 전선을 수습하셨습니다. 이때 군량마저 바닥난 상황에서 단 12척 혹은 13척의 남은 배들을 모아 삼도수군 통제사 자리에 복귀하게 되셨습니다. 난중일기에는 이렇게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로 복귀하여 처참한 수군의 현실을 목도했을 때의 기록이 전해집니다.
아무도 없는 구석에 잘 안 보이는 곳에 털썩 주저앉아 이제부터 뭘 어째야 하는지 한참을 고민했다는 내용은 신화적인 영웅도 절망 앞에서는 나약한 인간이었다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 순간에 이순신은 오직 국가의 존망을 어깨에 짊어진 인간으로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깊은 고뇌와 외로움에 휩싸여 계셨을 것입니다. 군사를 이끌 병사도 싸울 배도 심지어 끼니를 때울 양식마저 부족한 상황에서 과연 이 나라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하늘과 땅 사이에 홀로 남겨진 듯한 고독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2. 효자 이순신의 비극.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지 못한 한. 이순신 장군은 평생 지극한 효심을 지니셨던 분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전쟁 중에도 노모를 아산에서 여수 혹은 진도로 모셔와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며 안부를 챙기셨습니다. 가족에 대한 깊은 애착은 전란의 와중에도 장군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장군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 중 하나가 찾아옵니다. 백의종군으로 압송되던 1597년 4월, 바로 그 고난의 길 위에서 노모가 운명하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압송길 도중 아산에 계시던 어머니를 잠시 찾아뵙고 작별 인사를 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의 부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난중일기의 기록은 그야말로 절절한 슬픔을 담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여러 섬을 지나는 동안 마음이 혼란스러워 견딜 수 없었다. 저녁에 배가 삭고량 현재 전라남도 보성군 득량만 부근에 이르자 김덕림이 와서 어머님의 부고를 전하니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하더라. 뛰쳐나가 통곡하니 온 세상이 캄캄해졌다. 장군은 억울하게 끌려가는 처지였기에 어머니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 백의종군 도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비보를 듣고 땅을 치며 통곡하시는 이순신의 모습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무적의 영웅이 아닌 가장 인간적이고 나약한 한 아들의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다는 사무치는 한은 장군의 남은 생을 괴롭히는 깊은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장군은 원균에 대한 격렬한 분노를 토해내십니다. 천지의 원씨보다 흉포하고 망령된 이는 없을 것이다라는 표현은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나라의 운명과 가족의 행복까지 앗아간 무능하고 어리석은 인물에 대한 한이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이순신 장군은 단순한 전투의 승패를 넘어 조정의 배신, 수군의 몰락, 그리고 어머니의 비극적인 죽음까지 헤아릴 수 없는 고난과 슬픔을 온몸으로 겪어내셨습니다. 난중일기는 이러한 고독하고 고뇌했던 인간 이순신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소중한 기록이며 우리가 영웅 이순신을 기억해야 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은 비단 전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부하들을 극진히 아끼고 소통했던 인간적인 대장으로서의 면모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난중일기와 다양한 사료들은 장군께서 부하들을 단순한 전쟁의 도구가 아닌 인격체로 존중하고 아끼셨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장군의 이러한 리더십이 어떻게 강력한 군을 만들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부하를 극진히 아낀 인간적 대장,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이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부하들에게 사람으로서 존중받고 있다는 신뢰감을 심어주며 강력한 공동체를 형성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명령과 복종에 기반한 군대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믿음과 전우애가 바탕이 된 군대를 만들 수 있었던 핵심적인 요소였습니다. 1. 병사들과의 깊이 있는 소통과 공감. 장군은 부하들과의 격의 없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얻으셨습니다. 병사들이 마음을 열고 따를 수 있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교류하며 그들의 사기를 진작시켰습니다. 활쏘기 연습을 통한 유대감 형성. 장군은 병사들과 함께 활쏘기 연습을 자주 하셨습니다. 단순히 훈련을 감독하는 것을 넘어 직접 활을 들고 병사들과 기량을 겨루거나 지도하는 모습은 병사들에게 큰 자부심과 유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최고 지휘관이 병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땀 흘리는 모습은 존경심을 넘어선 인간적인 신뢰를 쌓게 했습니다. 이는 마치 친한 동료처럼 함께 활동하는 동고동락의 리더십을 보여준 것입니다. 글을 가르치며 인격적 성장 지원. 당시 천대받던 병사들에게 글을 가르쳐주신 일화는 이순신 장군의 특별한 인본주의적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교육을 넘어 병사 개개인의 인격적 성장과 자기개발을 돕는 파격적인 조치였습니다. 글을 배우게 된 병사들은 자긍심을 느끼고 장군을 더욱 깊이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신분제가 확고했던 조선시대의 이러한 파격적인 교육은 병사들에게 큰 희망을 주었으며 이들이 단순히 전투력이 아닌 사람으로서 대우받고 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씨름대회와 여가 활동을 통한 사기 진작. 길고 고통스러운 전쟁터에서 병사들의 피로는 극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러한 병사들의 고통을 헤아려 씨름대회와 같은 위락 행사를 자주 열어주셨습니다. 병사들이 잠시나마 전쟁의 긴장을 풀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며 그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병사들 간의 결속력을 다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며 장군이 병사들의 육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건강까지 배려하는 진정한 어버이와 같은 리더였음을 보여줍니다. 2. 전사자에 대한 지극한 예우와 살아있는 자들의 충성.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 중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전사한 부하들에 대한 지극한 예우였습니다. 이는 살아있는 병사들에게 내가 죽어도 장군은 나를 잊지 않으실 것이라는 깊은 신뢰와 충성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정성스러운 시신 수습과 고향 안장. 이순신 장군은 전투에서 전사한 병사들의 시신을 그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수습하셨습니다. 단순히 시신을 거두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능하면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내 가족 품에 안겨 안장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당시 열악한 전시 상황에서 시신을 일일이 수습하고 먼 고향으로 운구하는 것은 엄청난 노력과 비용이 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장군은 이를 소홀히 하지 않으셨고 이는 죽은 자에 대한 존중이자 남겨진 가족에 대한 위로였습니다. 유가족에 대한 경제적, 정신적 지원. 전사한 병사들의 가족에게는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쌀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 남겨진 가족들이 죽은 이들을 잊지 않고 기릴 수 있도록 돕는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조선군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으로 병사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병사들은 자신들이 죽더라도 가족들이 보살핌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고, 이는 더욱 용감하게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기록을 통한 기억, 난중일기에는 전사한 부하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며 그들을 기억하려 애쓰셨던 장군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지 통계적인 기록이 아니라 개인의 희생을 잊지 않으려는 리더의 진심 어린 마음이었습니다. 이순신 리더십의 본질 경청과 사랑, 봉사. 이순신 장군의 부하 사랑 방식은 단지 말이나 표현이 적었을지라도 그 안에는 깊은 경청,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부하들을 위한 봉사의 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병사들의 인정을 넘어 존경과 충성을 이끌어내는 근본적인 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리더십 덕분에 조선 수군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똘똘 뭉쳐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우리들의 이순신 특별전은 전례 없는 유물 집결. 이번 전시는 총 45개 기관과 개인이 소장한 유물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특히 정유재란 당시 명군이 일본군을 물리친 공을 기념하여 제작된 정회기 공도병이 한국과 일본에 나뉘어 소장되어 있던 두 점이 처음으로 한 공간에서 다시 만나 역사적 순간을 재현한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난중일기 진본의 최대 공개, 이순신 장군의 친필 기록인 난중일기를 비롯한 이순신 종가 유물 20건, 34점의 진본이 이렇게 한꺼번에 서울에서 선보인 것은 처음으로 장군의 생생한 기록을 통해 그의 고뇌와 리더십을 직접 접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신화가 아닌 인간 이순신 전시는 기록의 전쟁, 인간 이순신, 시대가 만든 상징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장군의 고뇌, 가족애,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아간 한 인물의 내면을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아는 불패의 영웅을 넘어선 복잡하고 고독했던 인간 이순신의 모습을 통해 관람객들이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몰입감 높은 스토리텔링, 단순히 유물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실감나는 영상, 음향, 체험 요소를 결합하여 몰입감 높은 역사 전시를 구현했습니다. 도입부의 실감 영상은 전쟁에 임하는 이순신의 결의를, 두 번째 영상은 조선 수군의 무기 운용 전술을 시각화하여 관람객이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 내 안의 이순신 전시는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집중했습니다. 에필로그 영상 우리들의 이순신은 장군의 죽음을 애도하고 삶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출발하여 조선에서 현대로 그리고 세계로 확장되는 이순신의 기억을 담아냈습니다.
또한 디지털 콘텐츠 오늘 내 안의 이순신은 관람자의 얼굴에 이순신이 느꼈을 감정의 단어를 입혀 관람객 스스로 이순신 장군의 내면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역사 속 인물을 오늘날의 삶과 연결하는 독특한 시도를 했습니다. 대중매체와의 협력, 놀면 뭐하니? 와 같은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전시회 준비 과정을 다루고 홍보에 참여한 것은 역사 전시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크게 높이고 박물관 방문의 문턱을 낮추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역사적 인물과 유물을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고 재미있게 소개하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자료의 활용과 해석, 장군의 고뇌가 담긴 일기뿐만 아니라 전투도를 통한 전쟁의 기록, 시민 인터뷰를 통해 본 현대인의 이순신 인식까지 다양한 시대와 국가의 자료를 한데 모아 다각적으로 이순신 장군을 조망하는 것은 문화유산을 폭넓게 활용하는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지금까지 이순신 장군 특별전을 계기로 알아본 이순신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눈감고 쓴 필사TV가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바랍니다.